오늘은 알리에서 천사백사십오 원에 얼굴 페이스를 리프팅 시켜주는 운동기구가 있다고 해서 가져와 봤거든요. 짜잔, 이겁니다. 실리콘으로 되어 있고 여기를 입으로 앙 물고 이렇게 운동을 하면 페이스가 막 리프팅이 된다고 해요. 사실 우리 시중에도 리프팅 기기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뭐 저렴하게는 몇만 원대부터 비싼 거는 진짜 몇백만 원대까지 있잖아요. 그래서 아, 요게 조금 진짜 효과가 있으면은 가성비 진짜 좋겠다 해서 가져와 봤으니까요. 제가 지금부터 한번 직접 해볼게요. 자, 여기 부분을 입으로 음, 음, 숨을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거든요. 제 여기 부분 리프팅이 잘 되는지 한번 꼭 봐주셔야 돼요. 자, 시작할게요. <laughs> 잠깐만. 이거 분명 알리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이렇게 들쑥날쑥 이렇게 했었거든요. 어, 내가 이렇게 폐기능이 <laughs> 약하진 않은데 한 번 더 해볼게요. <laughs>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laughs> 아, 진짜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도전해볼까요? 아니, 이거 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알리에서 후기에서도 이거 뭔가 그 홈페이지에 있는 그 모델 분들만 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는 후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우와, 너무 힘들다. 다시 해볼게요. <laughs> 살아생전 담배 한 대도 펴본 적 없고요. 폐 건강 진짜 좋거든요. 근데 이거는 안 되잖아. 이게 무슨 운동기구야. 천사백사십오 원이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별로 비추합니다. 오늘 천사백사십오 원짜리 운동기구 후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의 알리알리는 여기까지. <laughs>